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또 이제 밤에 그 신화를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대비가 아, 좀 낮에하고 전혀 다르네요. 밤에가 더 화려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예, 낮에는 이런 정도까지 아닌 것 같은데, 자, 이거는 제 난초는 아니고요. 어, 저희 난실에 있는 어, 그 난초인데 허락, 주인한테 허락을 받고 어, 신화에 관련해서 이제 이게 남의 난초는 좋은 얘기만 해야 되는데 단점 얘기하면은 저 잘못하면 혼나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어, 제 소신껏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굉장히 바빴네요. 오늘 주말인데 어, 오전에는 비 온다 해서 사실은 오늘 그, 그 이제 저한테 그 수채화를 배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야외 스케치가 있었어요. 그런데 다행히 비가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야외 스케치 요령, 실제 나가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얘기하다 보니까 오전 보냈고요. 오후에는 그 벌을, 아버지가 이제 벌을 키우시던 게 있는데 그 내검하고 이제 분봉을 하려고 하다가 제가 벌을 오래전에 좀 했었거든요. 그런데 오랜만에 <laughs> 벌을 만졌더니 아, 이놈들이요, 그 알아봤나 봐요. 드립다 덤벼가지고 몇 방울 쏘여가지고 손, 등, 어디 뭐 이런 데가 다 뚱뚱 부었습니다. 지금 정상이 하나도 아니에요. 여기도 부었고 이쪽 팔은 막 이 팔이 지금 두 개가 됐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면은 뭐 엄청 부었어요 지금. <laughs> 저는 그렇게 많이 벌을 쐬도 어, 다른 분들은 좀 덜 탄다는데 저는 똑같이 그렇게 탑니다. 뭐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. 이 벌을 이렇게 잘 타요. 그리고 저녁에 드디어 이제 이 난초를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나왔는데요. 자, 앞에 있는 난초는 어, 굉장히 짧습니다. 제 손하고 비교해 보면은, 자, 제 손가락을 하나 보여드리면 짧죠. 그러니까 이거는 에, 쉽게 하면은 단엽, 이제 서반이라는 뜻인데요. 어, 입이 짧고, 우리가 단엽종, 단엽하면은 입이 끝이 좀 둥글둥글하고 라사가 잘 들고, 어, 이런 거를 연상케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상태로 이런 강렬한 무늬 들은 거 찾기란 그리 쉽지가 않죠. 근데 에, 앞에 보이는 거는 일반적으로 어, 보이는 잎을 가지고 있는데, 어, 지금 촉수가 꽤 되고 잎장수도 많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뭐 충분히 자랄 만큼 자랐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예, 굉장히 짧습니다. 그리고 잎이 굉장히 육질이 두껍고, 그리고 거기에 이제 무늬가 있는 거죠. 서반 무늬. 자, 신아 감상에 우리가 가장 기준이 되는 조건이 첫 번째가 뭘까요? 매년 같은 형태로 나와야 되겠죠. 일단 모양이 같아야 됩니다. 외형을 얘기하는 거예요. 외형. 어, 모양이 매년 같이 나오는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무늬가 매번 또 같아야 되겠죠. 무늬가. 자, 감, 감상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그러한 겁니다. 이제 배양 상태에 따라서, 배양 환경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지고 무늬도 약간 달라지긴 합니다. 그러나 한 군데서 꾸준히 배양을 해보시면 같은 모양과 같은 형태로 꾸준히 자라는 모습이 역시 보기도 좋고, 예, 감상 기준이 높아집니다. 예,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중투나 엽예품을 키울 때 그 신경을 많이 쓰는 거죠. 무늬 색깔이라든가, 예를 들어 무늬량, 그 다음에 무늬 경계, 그 다음에 컨트라스트 대비, 이런 것들이 일정했을 때가 역시 배양도 잘했다. 그 다음에 아, 이건 고정성이 굉장히 높다. 아, 이거는 어, 정말 작품으로서 훌륭하다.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엽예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, 전시장에 낼 때 보면은 어, 뭐 우수상, 최우수상 또는 대상, 이런 특별대상 이런 걸 받는 분들이 엽예품을 보면은 어떻게 배양을 하시냐면 똑같이 배양을 해요. 예. 여섯 촉이 됐든 일곱 촉이 됐든 그 모양이 같습니다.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거거든요. 자, 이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런 신아 나왔을 때 어떻게 잡아줘야 되는지. 자, 이 난초가요, 자세히 보시면 위로 딱 쓴 게 아니고 수엽입니다. 그죠? 수엽에 약간 노수엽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권엽은 아니고요. 그렇다 중입엽도 아니고 수엽이에요. 딱 중간 정도 되는데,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 어, 한쪽 방향으로 착착착 나오면은 그 잎이 양쪽으로 전개될 때 서로 겹치지 않죠. 그런데 이게 약간 틀어지고 요리 틀어지고 저리 틀어지고 그러면은 서로 겹치게 됩니다. 바로 요런 부분들이 겹치게 되죠. 자, 지금 이거는 이쪽 방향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거하고 겹치는 거예요. 그 전촉하고 겹치게 됩니다. 예, 요때는 요 사이사이에, 예, 좀 이게 그냥 내비두면 틀어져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어느 정도 잡아가면서 키우시면 그 모양이 유지가 됩니다. 이게 수엽이 더 잡기가 어렵습니다. 입엽, 뭐 중입엽이나 입엽 같은 경우보다 훨씬 잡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철사도 좀 걸어줄 때는 좀 걸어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이쑤시개나 뭘로 해서 약간 이쪽 한쪽으로 밀어주기도 하고, 어, 이렇게 하죠. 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신아를 엽예품인 경우 정상적으로 모양을 잡아서, 어, 키우기도 합니다. 자, 이 난초는요, 어, 신아 때는 굉장히 화려해요, 보니까. 그리고 구축에도 무늬가 좀 남아 있긴 있어요. 근데 좀 더 더 남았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는데 다행히 에, 그 잎 끝쪽으로는 무늬가 좀 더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감상하는데 에, 신아부터 어, 성초까지 에, 그리고 어, 여러 촉이 돼도 감상하는 데는 어, 아주 잘생긴 그 전체가 다 똑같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서나 우리가 서후반 계통은 뒤로 갈수록 소멸이 되죠. 예, 그래도 좀 더디게 소멸이 되니까 어, 그 감상 기준에 어느 정도 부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어쨌든 참 귀한 난초를 봅니다. 우리가 요즘은 어, 다예 또는 복예 이렇게 표현하는 한 가지 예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예가 있어서 어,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쪽을 선호도가 높아지죠. 그래서 제가 이 차, 삼 차 변이를 얘기를 했고요. 꽃에도 마찬가지지만 역시 엽예품도 각 예가 중복해서 나오는 그런 난초들이 선호도가 높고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. 그러면은 선행돼야 될 게 잎변이나 환엽이나 단엽종에 어떤 무늬가 들어갔을 때, 예, 훨씬 더 보기가 좋겠죠. 어, 그런 거 그만큼 선호도 높고, 또 우리나라는 다행히 그러한, 어, 그 변이가 그 중복해서 일어난 그런 난초들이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미래가 그렇게, 예, 어둡지는 않다. 예, 좋은 난초들이 계속해서 어, 또 발굴이 되고 지상 공개가 되고, 아직도 지상 공개되지 않은 게 많습니다. 예, 얘기 들어보면요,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문자 주고받지 않습니까? <laughs> 어, 어, 살짝 그 자기 갖고 계신 소장품을, 소장란을 에, 말씀을 하세요. 어, 어쩌면은 이제 그 난초의 특성을 알고 싶어서도 전화를 하신 거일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저는 또 소신껏 말씀을 잘 드립니다. 아, 그렇게 해서 저 그런 자료들, 재료가 있으면 저한테 많이 해주시면요, 저 참고 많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난실 식구 중에 한 분이 소장하고 있는 에, 단엽 서반이죠. 에, 단엽 서반이 예, 아주 나름 매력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리고, 어, 신아 감상 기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